상아탑을 마치고 엘릭서를 하기 위해 맛보기를 하는 구나인. 맛이 없다며 엘릭서를 유기하길 고민한다. 과연 구나인은 엘릭서의 맛을 들일 수 있을까?
조기와 조기와. 나 여태 했던 것 중에서 방금이 제일 재밌었어. 여태 했던 것 중에서 방금이 제일 재밌었던 거 알아요? 우와.
연성이 완료되었어요.
비용이 들지 않을 거예요. 언니, 언니. 아, 너무 맛있다. 영, 영.
음,
나 잠 깼어.
마음에 드나요?
졸렸는데 잠 깼어. 흉. 아니야, 이거 해보자.
현자의 능력을 보여주죠.
오, 잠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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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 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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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 언니 세상에. 어머, 어머. 아! 아니, 아니, 아니. 이제부터 언니야. 이 씨발 미친놈들 진짜. 언니, 당신이 택한 효과를 봉인하고 이번 기회를 잠깐만 언니, 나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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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 언니, 나 진짜 언니 나 죽어, 언니 나 죽어. 어머 세상에 진짜.
맛있죠? 제대로 되었군.
맛있다. <laughs> 맨 처음에는 진짜 뒤지게 재미없더니 맛있다.